브로콜리 오 분만 기다리면 달라집니다. 항암 효과 극대화시키는 섭취법. 그럼 빠르게 알아볼까요? 첫 번째, 오 분 기다리기. 자른 후 오 분간 그대로 두면 설포라판 생성을 촉진시켜 항암 성분이 강화됩니다. 바로 데치면 생성이 안 됩니다. 두 번째, 전자레인지나 찜. 물에 삶으면 비타민씨와 황산화물질이 유실됩니다. 대신 전자레인지나 일, 이 분 찌는 것이 영양소 보존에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기름과 함께 섭취. 비타민 K나 카로티노이드는 지용성으로 올리브오일이나 들기름을 약간 더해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네 번째, 브로콜리 줄기. 식이섬유와 칼슘이 풍부하므로 버리지 마시고 껍질만 살짝 벗기고 볶음이나 샐러드로 활용하세요. 브로콜리 그냥 데치지 마세요. 이제는 제대로 먹고 진짜 건강 챙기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